접영의 입수킥은 수평일 때 상체가 들어가는 동시에 차줍니다. 입수킥, 출수킥 모두 다리를 모아서 합니다. 웨이브 동작으로 엉덩이가 수면에 보이도록 합니다. 물속에서는 가슴을 쭉 내밀고 물을 타줍니다. 몸이 뜨는 중에 항아리 윗부분 모양을 약하게 그려줍니다. 출수킥은 살짝 접힌 무릎만 펴줍니다. 동시에 팔을 뒤로 세게 밀어주면서 물 밖으로 숨 쉬러 나옵니다. 재빨리 손을 앞으로 힘 빼고 던지고 수평이 되었다 싶을 때 다시 입수킥과 웨이브 동작을 합니다. 시선은 천장, 머리는 고정합니다. 고개를 들지 않도록 하고 턱은 살짝 내려주어 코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발차기는 눌러찬 만큼 올려찹니다. 허벅지부터 움직여 발등으로 차올립니다. 주의할 점은 무릎을 굽히고 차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발가락 끝이 뒤쪽을 향해야 하고 수면 근처에서 차야 합니다. 몸이 뜨기 위해서 배에 힘을 주고 가슴을 의식적으로 띄웁니다. 엔트리는 1시, 11시 위치에 팔을 늘리듯이 멀리 던지듯이 새끼손가락부터 입수합니다. 넣자마자 바로 젓는 것이 아닙니다. 약간 뜸을 들이면서 글라이딩합니다. 반대팔이 조금 올라올 때까지 버텨줍니다. 물속 팔동작은 엉덩이 아랫방향으로 물을 밀어줍니다. 호흡은 리커버리 할 때 코로 숨을 뱉고 엔트리 할 때 입으로 들이쉽니다. 롤링은 어깨와 엉덩이가 동시에 회전하며 과하지 않아야 합니다. 롤링이 되면서 사이드킥을 차게 됩니다. 평영은 물을 발로 디디며 앞으로 나가는 영법입니다. 손을 하트 모양으로 가슴 앞으로 짜주듯이 모아와서 호흡을 하면서 잽싸게 앞으로 뻗습니다. 팔을 11자로 글라이딩합니다. 글라이딩 할 때 머리가 잠겨 있어야 합니다. 발은 팔 뻗고 나서 차줍니다. 팔, 발, 엇박자를 기억하세요. 발동작은 허벅지 쪽으로 약간 오며 무릎을 살짝 접어줍니다. 그래야 발이 물 위로 나오지 않습니다. 발목을 꺾고 강하게 차주고 나서 발을 모아줍니다. 아래 즉 바닥으로 차지 않고 뒤로 차주세요.
바닥으로 차면 엉덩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자유형 팔동작은 물을 잡고 있다 약하게 당기다가 강하게 뒤로 밀어줍니다. 어깨 롤링을 너무 일찍 하면 앞으로 잘 나가지 않습니다. 푸시 동작할 때 어깨를 열고 어깨를 들고 얼굴 쪽까지는 이동합니다. 머리 위쯤에 손을 입수하고 팔을 쭉 펴주며 글라이딩합니다. 일자로 쭉 늘려줍니다. 글라이딩한 팔은 반대편 팔이 올 때까지 버텨주어야 합니다. 발차기는 몸을 띄워준다고 생각하고 차줍니다. 수영을 하고 어깨가 아프다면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고 자신의 능력에 맞게 운동합니다. 글라이딩할 때 광배근과 팔 접기 직전에 전거근을 써줍니다. 강, 약 빠르기 느리기를 파악하여 리듬감을 줍니다. 몸이 똑바로 갈 수 있게 글라이딩하고 롤링으로 어깨 부담을 줄입니다. 코어에 힘이 있어야 몸이 잘 뜨고 발도 떠서 발차기도 잘 되며 뒤뚱거리지 않고 나갑니다. 코어란 척추, 복부, 골반, 엉덩이로 이어지는 근육들입니다. 중심을 잡아주는 코어 강화 운동이 수영에 도움이 됩니다.
영법을 다 배우기까지 얼마나 걸렸나요?
3년 반쯤 걸렸습니다. 코로나로 수영장이 1년 반 휴관하여 실제로는 2년이죠. 일주일에 2번 가서 운동을 했습니다. 강습은 주 2회나 1회로 총 130회 정도 되네요.
언제 특히 힘들었나요?
자유형 합체, 평영 발차기, 접영 박자와 발차기 배울 때 힘들고 오래 걸렸습니다.
수영으로 어떤 효과를 보았나요?
근육이 생겨 몸이 단단해집니다. 특히 허벅지와 심장이 튼튼해지는 느낌입니다.
앞으로 수영 계획이 무엇인가요?
숨이 더 트여야 하고 자세 교정을 해야 해요. 50m 수영장, 호텔 수영장도 가고 바다 수영도 해보고 싶습니다.